왜 찍어요? 여긴 어디예요?
아유, 낯가려요.
어, 낯가렸어.
응.
어?
어떻게 은채는 졸린 것 같아.
어디였어? 아, 먹다가 다 먹고 자라는 채야.
어머, 은채 진짜 수- 수연이랑 똑같아.
그러니까 사이즈가 지금 나 아까 듣는데 언니 깜짝 놀랐어.
사이즈가. 어. 야, 너보다 4개월, 어?
여기 또 어, 어,
어린 친구인데야. 어휴, 어휴.
여기 친구 있다, 친구.
미안해, 미안해.
수연아, 여기가 어디야?
봐봐.
아유, 어머, 여기가 어디야?
오래간만에 만났어.
여기가 어디야?
어, 어.
낯설어, 어떡해.
어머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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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친구가 놀랬대.
어머, 어머, 눈물이 어쩜 이렇게.
친구가 놀랬어. 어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엄마는 귀여워, 그냥.
이거 뭐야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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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거 뭐야?
울든지 말든지.
이거 뭐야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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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이 어쩜 이렇게.
누구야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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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친구 운다. 어, 그랬어. 저기 친구 운다.
수야, 친구한테 가봐.
저기 친구 운다.
저기 친구. 은채야, 해봐. 아니야. <laughs> 눈물 난다. 낯설어서 그런가, 진짜, 지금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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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, 여기 어디야?